이런 행동도 처벌받을 수 있을까요? 배우자의 휴대전화에 몰래 위치추적 앱을 설치했습니다. 의심이 있었고 확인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. 이 행동은 범죄가 될까요? 법정에 남은 이야기입니다. 본 영상은 실제 법원 판결을 바탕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 각색하여 구성한 이야기입니다. 각색 과정에서 일부 표현은 단순화되었을 수 있으며 보다 정확한 판결 내용은 댓글에 안내된 판결 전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에 등장하는 인물은 실제 사건과 무관한 가상의 인물이며 가명입니다. 또한 본 판결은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 상급심에서 다른 결론이 나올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. 결혼 생활은 점점 흔들렸고 신뢰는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남편은 아내가 샤워를 하는 사이 아내의 휴대전화를 손에 듭니다. 이미 알고 있던 잠금 패턴을 입력하고 위치추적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합니다. 아내의 동의는 없었습니다. 그렇게 아내의 위치 정보가 수집되기 시작합니다. 이 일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. 몇 달 뒤 남편은 또다시 다른 위치 추적 앱을 설치합니다. 결국 이 사실은 드러났고 남편은 법정에 서게 됩니다. 검찰은 묻습니다. 배우자라 하더라도 동의 없이 위치 정보를 수집한 것은 불법 아닌가요? 법원의 판단은 분명했습니다. 배우자라 하더라도 개인의 위치 정보는 동의 없이 수집할 수 없습니다. 의심이 있었다는 이유도 부정행위를 확인하려는 목적도 면죄부가 되지는 않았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 법원은 유죄를 인정했고 남편에게 벌금형을 선고합니다. 하지만 이 사건에는 또 다른 쟁점이 있었습니다. 남편은 집 거실에 영상기기를 설치해 두었습니다. 이 기기는 움직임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녹음되는 기능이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아내와 가족들의 대화가 녹음됩니다. 그리고 남편은 이 녹음 파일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합니다. 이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일까요? 법원의 대답은 달랐습니다. 남편은 특정 대화를 녹음하려고 별도의 조작을 하지 않았습니다. 자동 기능에 의해 우연히 녹음된 것이었고 녹음을 의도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무죄였습니다. 또 하나, 남편은 아내의 차량에 들어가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가져옵니다. 몰래 들어간 차량 수색, 처벌될까요? 법원은 이 역시 범죄로 보지 않았습니다. 당시 두 사람은 아직 혼인 관계에 있었고 차량에 대해 일정 부분 공동관리 관계가 인정된다고 보았습니다. 명확하게 출입과 수색을 금지당한 상황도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무죄였습니다.
이 판결이 말하는 것은 명확합니다. 배우자라 해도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고 법은 그 선을 차분하게 구분합니다. 의심은 범죄의 이유가 될 수 없고 관계는 권한을 무제한으로 주지 않습니다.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감정이 앞설 때 많은 사람들이 같은 선택을 고민합니다. 하지만 법은 의도보다 행동을 먼저 봅니다. 지금까지 법정에 남은 이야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